こいつのことは俺が一番よくわかっている。
오!
そこか。
퍼스트 건담이다. 지고크. 미쳤다 진짜. 와, 퍼스트 건담. 30주년. 오래됐다. 30주년이면 진짜. 와, 지구야? 슈퍼로봇대전 30주년 기념작이죠. 참전 작품 소개인 것 같아요. 콤바트라 V 초전자 요요. 나쁘지 않아. 마징가 제트 인피니티. 오!
ブレストファイヤ
오, 야, 애니메이션. 야, 때깔 있는데? 애니메이션 컷신? 오, 코우지 저거 파일럿 창구 괜찮은데. 제타 건담 역시 나오고.
ー。前に出てきたやつを。
서크라! 이 제타는 믿고 가지 일단. 이게 뭐야? 용자왕 가오가이거.
以上進ませるか。ファントムリング
새로 그렸나?
ブロークンファント
야, 이거 프레임 드랍인가요 방금?
ム。あの敵の相手は僕がする。
코드기어스.
懐に飛び込めば。
아, 이거 봐야 되나? 코드기어스.
こいつのことは俺が一番よくわかっている。
오!
そこか。
퍼스트 건담이다. 지고크. 미쳤다 진짜. 와, 퍼스트 건담 나와.
受けてもらうぞ。
와, 그것도 퍼스트 건담이 비오리진 디자인이 아니라 오리지널이에요.
トマホー。
와, 79년 이거 야 그대로인데? 그 버전 그대로인데?
今できることをする。
じゃあ私はダバの応援。
悪いけど少し派手にやらせてもらうよ。
엘가임? 와, 엘가임도 진짜 오랜만이다.
そこ
레이어스.
誰が相手でも負けるもんか。
레이어스는 그대로 아니야?
赤い
와, 근데 퍼스트 건담 미쳤다 진짜. 퍼스트 건담.
稲妻。
제일 좋아하는 건담이 역습의 샤아는 아니고 퍼스트 건담인데, 오!
倒せる 敵から 叩く。落ちろ。
오, 저 라이프샷은 극장판 그대로인데? 건소드, 아, 건엑스소드.
俺の間合いだ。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담 시리즈가 퍼스트 건담이거든요. 저는 우주세기 원리주의자고 그중에서도 퍼스트 건담 원리주의자인데, 와, 이거는 30은 반드시 산다. 이거 뭐야? 건담 NT. 아, 와, 씨.
やって やる。近い。だったら食らえ。
메카는 볼만한데? 아, V건담?
大丈夫。
우쏘.
仕掛ける。これで
와, V건담도 진짜 오랜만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2차, 슈로대 2차 이후로 진짜 오랜만인데?
やろう、レッドファイブ。
뭐야?
突破してみせる。
이거 뭐지? 와, 근데 퍼스트 건담이 제일 충격적이다 진짜. 지고크 나왔어요. 지고크 나오면은 이거는, 아니 근데 파일럿은 아무로가 왜 역시 아무로가 나오지?
もっと だ。
잠깐만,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그러면?
ラスト
샤아자크도 나온다는 거고, 지고크 나오고 돔 나오고 검은사, 와, 이거 어떻게, 모르겠다 진짜. 신참전작인가? 뭐야 이거? 나이츠.
一切の遠慮なく行かせていただきます。切れ味をご覧ください。
우와,
それ。
에루 키운다. 일단 키운다. <laughs>
やるぞ、マジンカイザー。
마진카이저 인피니티 신참전자.
ターボスマッシャーパンチ。
와, 근데 진짜 슈로대는 TV 공개할 때가 제일 재밌네.
ブレイ ブポリスが相手だ。
뭐야 이거? 제이데커? 이게 제이데커 아니야? 제이데커.
実力行使だ。
다가는 안 나오나? 그랑조는 안 나오니 진짜? 아니 에스카플론에도 진짜 한 번만.
<gasps> 그리드만. 아, 이거 봐야 되나? 이거 와, 그리드만. 와, 이거 볼 슈로대30 나오기 이전에 지금 봐야 될 애니메이션이 많네요. 그리드만 봐야 되고. 이게 뭐야 이게?
油断するなよ、隊長。
もちろん副隊長。
가오가 이거
ブレーキシンセサイズ
뭐 봐야 돼? 와 씨.
シナプス弾撃。
슈퍼로봇대전 30 오리지널 주인공 메카 캐릭터. 오, 야 이거 휴케바인 30. 제발 역해. 아 됐고 남캐 이거 뭐야? 스파이크야 뭐야? 역해만 보자. 애매한데? 나쁘진 않은데. 근데 휴케바인 30은 좋다. 주인공 메카가.
戦い方は分かってる。
우와 개멋있어.
全部当ててみせる。
아 근데 아스 나쁘지 않은데 역해는?
や り方は体に染みついてる。
주인공 남캐도 괜찮은데요?
ディープスラッシャー。
광기의 주인공? 광기의 남캐?
あいつを切り裂け。
아 근데 이 휴케바인 이거 30이라고 해서 XXX 이거 고글은 조금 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저거? 이게 뭐야? 저기야? 이번 작 저 캐릭터인가요?
これが私、カール・レウム・バウル。
가루레우.
我が眼差しは真理を求める。やろう、いい腕してやがる。
오, NG. 게임 시스템. Critical area select. Critical area. 아, tactical area. Tactical area. 뭐야? Auto battle? Auto battle? Auto battle? 아, 공격적 뭐 이런 건 이런. 아, auto battle이라고? 아, auto battle. UI가 조금 좀 멋있게 바뀌었는데요?
와, 이번은 진짜 나는 퍼스트 건담 참전이라는 게, 왜냐면 제가 V 그 슈로대 V 그 설문조사 했을 때 참전해달라고 요청한, 제가 그때 적었었던 작품이 퍼스트 건담인데 이게 이제서야 나오나?
飛び込むよ。
와, 이제서야 내주는 것도 크아트로.
美しく散りたまえ。
女は度胸だよ。
よっしゃ、発射だ。撃っちゃうんだな、これが。当たれ。
류세이? 야, SRX 나온다고? 아, 그리드만 봐야 되겠다. 와, 류세이도 나와? 나 알파 때 이후로 처음이야, 류세이는. 나 퍼건 무조건 키운다. 퍼건 풀강합니다. 저 퍼건 주력입니다. 퍼건 주력이야. 10월 28일 스위치, 플포, 스팀. 10월 28일. 10월 28일. 3개월? 3개월 남았나요? 3개월 이제? 아, 휴케바인 30 다 좋은데 나 저 곡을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저 곡을 좀 진짜 제발. XXX 저게 SRX 와 씨. 프리미엄 사운드. 아, 진짜 제발 스위치도 좀, 아니 한글판으로 발매됐을 때도 좀 프리미엄 사운드 이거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같이. 시즌 패스 뭐 저기 시나리오겠지. 보너스 미션.